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입니다. 여호수아 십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사까지와 온 고센 땅을 기브온에게 이르기까지 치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어, 제가 결혼할 때쯤 한 목사님으로부터 결혼 생활에 대한 조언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 아주 간단하면서도 어, 아, 그렇구나 하는 것이었는데요. 그분은 집에 들어가기 전에 문 앞에 서서 일할 때 겪었던 모든 일, 내 직장과 직업을 다 내려놓고 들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게 중요하다고 저에게도 그렇게 하라는 것이죠. 일이라는 것이 항상 잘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상황에 답답하기도 하고 짜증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과 다투기도 해야 하고 또 견뎌야 할 때도 있죠. 그런 모든 일들이 하루 종일 이제 있다 보면, 겪다 보면 그 일들이 얼굴에 고스란히 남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퇴근하고 바로 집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 표정을 그대로 안고 들어가기 때문에 어, 들어가는 그 순간 집 식구들이 내 표정을 보고 눈치를 살핀다. 집안 분위기가 좋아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밖에서 있었던 일을 문 밖에다가 다 내려놓고 들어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저도 그 이야기를 잊지 않고 그렇게 하려고 애를 씁니다. 일이 많고 바빠서 일의 지배를 받는 사람은 그 일을 집안으로도 끌고 들어갑니다. 퇴근해도 일 생각을 하고 쉬는 날도 일만 생각합니다. 지배를 받기 때문이죠. 그러면 문 안으로도 일을 끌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지배하는 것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 많은 것들이 우리의 삶을 결정하죠. 자, 그렇다면 믿는 우리는 무엇이 지배하는 삶을 살아야 할까요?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배하시도록 해야 합니다. 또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배를 받아야 하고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또 인도하시고 말씀하시는 성령님에게 지배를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으로 인해 삶이 결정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현실을 보면 지배를 받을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가 훨씬 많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드리지는 않습니다. 출근해서 일을 할 때면 하나님을 잠깐 감춰두고 일의 지배를 받습니다. 내가 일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일이 나를 결정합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자리는 없죠. 일이 시키는 대로, 돈이 시키는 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사실 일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를 지배하는 것들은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직장뿐만 아니라 가정에도 숨어 있고 심지어 교회에도 있습니다. 사람이라든지 일이라든지 돈이라든지 권력, 자리, 인정 욕구, 체면, 관계 이런 것들이 다양한 곳에서 숨어 있으면서 우리를 지배하기 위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를 노리며 우리를 지배하려는 것들을 우상이라고 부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를 지배하려는 것들이 모든 곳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다면 우리는 그 모든 곳에서 작은 것 하나에도 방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주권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작은 부분에서도 그래야 하겠죠. 오늘 말씀에는 다섯 연합군을 물리친 뒤에 나머지 땅을 정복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연합군의 왕을 제거했다면 사실 나머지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법합니다. 왕을 제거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가나안 구석구석 찾아가서 완벽하게 승리하라고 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가나안 땅을 시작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상의 다스림을 남겨두지 않기 위해 작은 것 하나도, 하나도 남겨두지 않고 또 성읍을 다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정복하는 것이죠.
가나안 땅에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다스림이 온 세상으로 퍼져나가기 위해서 가나안 땅이 먼저 완전한 다스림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의 증인으로서 세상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해야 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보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되고 하나님 나라의 삶이 어떠한지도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부터 하나님의 완전한 다스림, 하나님의 지배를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을 세상에게 내어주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듯 하다가 또 다른 순간이 되면 일에게 자신을 내어주고 지배를 받거나 또 돈에게 자신을 내어주고 지배를 받고 사람에게 내어주고 지배를 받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삶을 다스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두 주인을 섬기는 자가 아니라 주님만 바라보는 자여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 모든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승리한 것처럼 우리 모두 하나님의 다스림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기 위해 우리의 삶 구석구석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채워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